주방에 이런 뚜껑 하나쯤은 있으시죠? 안에 내용물을 볼 수 있어서 요리할 때는 참 편한데 설거지할 때는 테두리 안쪽까지 닦아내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찌든 때가 끼어 있고요. 지저분해서 보기에도 좋지 않고 음식을 하면서 뚜껑을 닫아놓으면 수증기로 맺힌 물방울이 뚜껑을 타고 흘러 너무 찝찝해요. 아무리 닦아도 안 닦이는 냄비뚜껑 테두리. 이것만 있으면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찌든 때를 닦아낼 수 있어요. 바로 과탄산소다입니다. 과탄산소다를 이용해서 쉽고 간단하게 뚜껑 찌든 때 제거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냄비 뚜껑의 손잡이를 분리해주세요. 살짝 힘을 주고 돌리면 쉽게 분해가 돼요. 여러 개를 한 번에 닦으신다면 부품이 헷갈리지 않게 사진을 찍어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냄비 뚜껑이 다 잠길 만한 통에 넣어주세요. 이때 알루미늄과 철 같은 다른 재질은 부식이 되거나 변색될 수 있으니 유리와 스테인리스 재질로 된 부분들만 넣어주세요. 만약에 큰 통이 없다면 싱크대 배수구를 막고 물을 채워서 하셔도 돼요. 이제 그 위로 과탄산소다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정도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참고로 저는 종이컵으로 반컵 정도를 넣어준 것 같아요. 이때 과탄산소다가 직접 피부에 닿는 것은 좋지 않으니 꼭 고무장갑을 껴주세요. 그 다음 따뜻한 물을 뚜껑이 잠길 만큼 천천히 부어주세요. 육십 도 이상의 물이어야 반응이 잘 옵니다. 이때 나오는 기체를 흡입하면 좋지 않다고 하니 마스크 착용과 환기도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이렇게 삼십 분 이상 두기만 하면 이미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냄비 테두리가 더 잠길 수 있게 중간에 한번 뒤집어줬어요. 한 시간 정도 후에 보니 이미 찌든 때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테두리 틈 사이는 전용 솔이나 칫솔로 한 번씩 닦아주세요. 큰 힘 들이지 않고 슬슬 문질러도 남아있는 때가 떨어져 나갈 거예요. 과탄산소다가 남아있는 게 걱정되시는 분들은 식초나 구연산으로 중화시켜주시면 돼요. 저는 식초물에 담가서 한번 헹궈줬어요. 과탄산소다의 미끌거리는 느낌도 사라지면서 뽀득뽀득 소리가 날 거예요. 그 다음 주방세제로 설거지해서 마무리해주면 끝! 물기를 제거하고 손잡이까지 조립하니 완전 새 것이나 다름없는 뚜껑이 되었어요. 물론 시중에서 새 뚜껑을 구입해서 쓸 수도 있지만 환경과 절약을 생각한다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동안 찌든 때를 못 본 척하고 방치해놓은 뚜껑들이 있다면 지금 바로 꺼내서 모두 과탄산 소다물에 담가보세요. 묵은 때가 쫙 씻겨나가면서 속까지 시원해지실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